아버지가 소문을 듣고 찾아와서 보석금을 냈어.
잘 됐네. Goodbye, my darling.
거절했어.
뭐?
나도 여기서 죽을 거야.
쓸데없는 짓이야.
이대로 잃어버릴 수 없어.
잃어버리다니.
너는 죽고 나는 남고.
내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 텐데 뭐.
지옥.
아니, 설마.
천국?
검은 밤하늘에 검은 구름 위에 청보랏빛 고래가 헤엄칠 때 넌 금방 알 수 있을 거야. 날 알아볼 수 있을 거야. 잘 생각해봐.
생각해봤어.
지금 여기서 살아남으면
이 세상에서 내가 살고 싶은 이유,
넌 나를 찾을 수 있어.
널 찾아냈기 때문이야.
넌 나를 만날 수 있어.
널 잃어버릴 수 없어.
하늘에 헤엄치는 고래
혼자 남긴 싫어.
검은 밤바다에 검은 침묵 속에 가라앉은 별 하나 반짝일 때 넌 금방 알 수 있을 거야. 날 알아볼 수 있을 거야. 잘 생각해봐.
생각해봤어.
지금 여기서 같이 죽으면
여기서 지금 같이 죽고 싶은 이유,
이 손을 놓치는 거야. 널 찾아냈기 때문이야. 밤하늘에 헤엄치는 고래와
같이 가고 싶어.
밤바다에 가라앉은 별 하나. 해적들의 작별엔 해적답게 웃어줘야지. 진짜 해적은 울지 않아. 나 후회는 없어. 너를 만나고 다 변해버렸어. 나의 세상이 밤하늘에 헤엄치는 고래와
밤바다에 가라앉은 별 하나.
그게 나야. 잊지 마. 진짜 잔인함을 바다에서 만나. 가. 살아볼게.
하얀 새벽녘에 문득 잠을 깨면 기억나지 않아서 아쉬운 꿈, 기억나지 않는데 잊지 못할 거야. 넌 아마 알 수 없겠지만 그 꿈속 어딘가 내가 있었어. 그렇게 우린 다시 만났어. 그렇게 너는 나를 찾아냈어. 그 손을 놓지 않을 거야. 널 보내주지 않을 거야. 기다릴게. 밤하늘과 밤바다 꿈속에서 기다릴게. 내 사랑. 이 손을 놓지 않을 거야.
널 보내주지 않을 거야. 기다릴게 밤하늘과 밤바다. 우리 모두의 기억나지 않는 그 꿈속에서 기다릴게.